오늘은 또 에베소서 말씀을 통해서 좀 간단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식을 초월한 그리스도의 사랑 라는 좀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식을 초월한 그리스도의 사랑. 그래서 3장 19절에 보게 되면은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이 보면 18절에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지식을 초월한 사랑인데, 다비역에서는 surpassing, 그러니까 이게 지식을 초월한 사랑이라는 것은 인간의 어떤 그 지식, 또 인간의 모든 경험, 그 다음에 성도들이 그리스도와 함께 개인적인 관계와 교제도 초월한 그런 이제 사랑, 그 인간의 모든 이성과 지성과 감성과 또 교통과 그것까지 다 초월하는, 그것까지 더 뛰어넘는 그러한 사랑을 이제 아는, 그것이 뭐냐면은 그것이 하나님의 충만으로 가는, 하나님의 충만을 누리는 중요한 요소인 것을 말합니다. 저번 주에도 어떻게 하나님의 충만함을 누리는가에 대한 과정을 7개의 과정으로 이제 이야기했는데, 그 유사한 그런 내용이지만은 하나님의 그 충만을 우리가 누리려면은 그리스도의 사랑, 지식을 초월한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게 될 때에 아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타내신 그 사랑을 우리가 어떤 성령을 통해서 알게 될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충만함을 이제 누리게 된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은 그 잃어버린 고양이를 보게 되면 마음에 또 고통이 생기고, 또 이제 심지어 재선충에 죽은 소나무를 보더라도 마음이 아픈데, 하나님의 사랑은 이와 같이 이제 잃어버린 인생들을 찾아오는, 또 찾아서 이제 다시 회복시키는 그런 이제 과정이라 할 수 있는데, 이러한 그 구원의 서정 속에서 나타난 지식을 초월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아는 것은 가장 참 놀라운 그런 복이죠. 그래서 에베소서 이제 3장 이제 16절부터 19절까지 바울이 이제 에베소 성도를 향한 두 번째 기도에서 15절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그만큼 이제 중요한 거기 때문에 무릎을 꿇고 구하는 그 첫 번째 기도가 이제 하나님의 영광의 풍성함을 이제 따라서 하나님의 영광의 풍성함을 우리가 알고 그 풍성함을 알게 될 때 우리는 이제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 속사람이 능력으로 강건하게 되지는데, 여기도 보게 되면은 17절에 끝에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으시고, 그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랑이 뿌리가 박히고 깊이 그리스도의 사랑 가운데 깊이 뿌리가 박히고 이제 터가 굳어지는 이제 이런 것이 필요하죠. 그런 다음에 18절에 뭐냐면 성도들과 함께 그리스도의 그 사랑에 충만한 이해에 이르게 되는, 그 약간 이제 흠정역하고 답이하고 조금 이제 우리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성경과 조금 번역이 조금 다를 수 있는데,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지고 그 다음에 공동체적인 사랑 가운데 그리스도 사랑의 충만한 이해를 가지게 되고, 충만한 그 이해를 충만해져. 뿌리가 박히고 굳어지고 그 다음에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충만케 되어지고, 그렇게 될 때 이제 다음 단계는 뭐냐면은 지식을 초월한 초월적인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나아가게 되는, 그 사랑의 그런 하나의 그리스도의 사랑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하나의 단계적인 하나의 그런 흐름입니다. 볼 수 있죠. 그래서 우리가 지식을 초월한 그리스도의 사랑을 단번에 우리가 지식적으로 알지도 못할 뿐만 아니라 실제로 경험적으로 관계적으로도 바로 누리지 못하게 되지고, 성숙해질수록 우리는 더욱 때와 같은 지식을 초월한 성령으로 말미암는 지식을 초월한 그리스도의 사랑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모든 충만, 하나님의 그 신적이고 다함이 없는 하나님 그 존재 자체에 대한 충만, 또 하나님의 그 아가페적인 사랑으로 나타낸 그 충만, 하나님의 그 영광 자체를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그런 이제 충만 가운데 이렇게 나아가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53장에도 잃어버린 자를 위해서 이제 찾아오실 것을 이제 미리 구약 이사야를 통해서 700년 전에 우리의 그런 잃어버린 자를 찾아오시는 과정, 또 우리를 위해서 이제 대신 매맞으시고 또 지킴 받으시고 실어버림 받는 그런 이제 예정을 이제 말씀하시고 또 이제 아들을 이제 동정 마리아를 통해서 보내시고 공생애 사역을 하시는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시고 또 수고하고 병든 자들을 치료하시고 모으시고 길 잃어버린 양들을 이제 양육하시고 그런 가운데 자신을 십자가에 들이시고 부활하셔서 이제 로마서 5장에는 성령으로 말미암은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부어주셔서 우리가 죄인 됐을 때에, 원수 됐을 때에, 연약할 때에 죽으심으로 말미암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사랑으로 부어졌는가, 쏟음받은 그런 사랑을 우리가 알게 되고서 부음받은 사랑이 이제 실질적으로 그 부음받은 사랑이 우리 생활 가운데서 어떻게 이제 사랑이 작용하는가를 이제 로마서 8장에서 어떤 것도 천사도 현재나 장래일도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하나님의 사랑에서 끌 수 없는 실제적인 삶 가운데서 우리를 이제 그리스도의 사랑이 끌고 또 이제 에베소서 1장을 통해서 이 사랑은 이사야서는 700년 전에 이야기했지만은 이미 이런 하나님의 사랑에 다함이 없는 것들은 창세기 1장에 창세전에 예비하신 사랑이죠. 창세전에. 그리고 이제 2장에 에베소서 2장에 함께 일으키시고 함께 살리시고 함께 하늘에 앉히실 뿐만 아니라 이제 양자로 삼으셔서 에베소서 3장 6절에 동일한 그 상속자로 또 약속에 참여하는 자로 가장 중요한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뗄래야 뗄 수 없는 그 사랑의 그 가장 고차원적인 정점 속으로 우리를 이끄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그런 그 과정들을 보게 될 때에 이와 같이 이제 하나님의 이 사랑이 점점점 이렇게 강화되어지는 거죠. 부음받았고 그 부음받은 사랑을 알게 될 때 우리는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지고 공동체적인 사랑, 공동체적인 그 교회 안에서 그 이제 충만한 사랑의 그 충만한 부류에 이르게 되지고 그것을 통해서 나중에는 이제 지식을 초월한 그리스도의 사랑, 그 사랑이 점점점 깊어지는 거죠. 이와 같은 이제 하나님의 사랑, 지식을 초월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가 뭐 그리스도와 연합 가운데 관계적으로 경험적으로 이렇게 이제 사랑을 점점 알게 되지만은 그런 실제적으로 초월한, 지식을 초월한 사랑이라는 것은 이런 것까지 더 초월하는 좀 놀라운 그런 사랑이죠. 그래서 부어지고 뿌리가 박히고 터가 단단해져서 교회 생활 가운데 지식이 초월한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사랑을 이제 알아가는 그런 과정들, 구원의 서정처럼 깊어지는 그리스도의 사랑도 이렇게 점점 점진적으로 우리에게 이루어지는 것으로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3장 16절 읽었던 것처럼 이러한 하나님의 지식을 초월한 그리스도의 사랑은 뭐냐면 하나님의 영광의 풍성을 이제 아는 게 참 중요하죠. 저번 주에도 동일한 이야기 했지만은 하나님의 영광이 하나님 자신 자체가 영광이고 그 영광을 통해서 나타내신 구원의 서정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아가페적인 사랑, 또 진리, 또 아들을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영광이에요, 영광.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이 모세도 기도한 것처럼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달라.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보면은 모든 게 다 이제 끝나는 거죠. 하나님의 영광을 보면은 그 다음 단계는 어떤 면에서는 쉽게, 어떤 면에서는 또 은혜 가운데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거죠. 하나님의 영광에 대한 인식과 지식이 약하면 약화될수록 우리는 율법적으로 해야 되고, 하나님에 대한 영광을 알면 알수록 우리는 은혜 가운데 강건해지는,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성령을 통해서 이제 알아가는, 이렇게 조명받는 계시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주셔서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알게 하시고 이렇게 이제 기도하고 있죠. 또 너희 마음 눈을 밝히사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소망이 무엇인가? 우리의 부르심의 소망이 하나님의 영광 속에 다 나타나는 건데, 그처럼 우리의 마음 눈을 밝히고 또 이러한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그 은혜와 그 사랑과 그 하나님의 신적인 영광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는 점점 더 우리가 이제 다음 단계로 뭐냐면은 16절에 성령으로 말미암아 속 사람이 능력으로 강건하게 되는 거죠. 다음 단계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가 알고 누리게 될 때에, 그래서 거듭난 성도들도 하나님의 의를 누리는 성도들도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한다고 이제 로마서 5장에 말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것도 영광에서 영광으로 나가는 거죠. 점점 영광에서 영광으로, 더 높은 영광으로 점점점 사랑도 더 깊어지고 영광도 더 올라가고 올라가고 올라가는 것처럼 하나님의 영광을 성령을 통해서 이제 이렇게 영광을 알면 알수록 성령의 그 작용이 더 강건해져서 성령의 작용을 더 효과적인 성령의 그 역사를 통해서 또 성령의 내주하심뿐만 아니라 성령의 충만함 속에서 우리로 속사람을 이제 강건하게, 속사람을 강건하게 하는. 그래서 우리가 속사람이 이제 강건해지는 그 역사는 성령의 역사, 성령의 역사. 그래서 성령께서 우리 속사람을 강건케 하시는 그런 일이 이제 하게 되면 다음 단계로 이제 그리스도의 내주, 17절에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옵시고. 그래서 그리스도의 그 내주인데 그것은 그리스도의 주권이죠. 그리스도의 통치가 온전히 우리 삶 속에서 이렇게 통치권이 확보되어지는 온전한 주님의 주 되신 주재권이 이제 확보되어지는 그러한 이제 믿음으로 그리스도께서 내 마음에 계시는. 그래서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도 보게 되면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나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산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이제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 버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사는 것이다. 그래서 흠정역도 그렇고 답역도 그렇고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 우리의 믿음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사는 것. 예수 그리스도가 가졌던 믿음, 예수 그리스도가 가졌던 그 믿음으로 말미암는 그런 그 역사들, 그 예수 그리스도가 가지고 있었던 그 믿음, 그러한 믿음을 우리 속에 이제 이렇게 부어주시고 그것이 안착될 때 우리는 비로소 진정으로 그리스도의 내주함과 연합이 더 이제 강화되지는, 그래서 온전히 주님이 내 삶의 주재권이 확보되어지는 그런 것을 이제 다음 단계로 보여주게 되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될 때 이제 17절에 사랑 가운데 뿌리가 박게 되지는, 믿음으로 그리스도의 삶의 주권을 우리가 주님께 드리게 될 때에 그리스도의 사랑 가운데 더 깊이 부어진 사랑이 이제 충분한 물이, 사랑의 물이 부어졌고, 부어진 물이 뿌리를 튼튼히 박고 틀을 굳게 만드는 그런 이제 과정으로 나아가게 되죠. 다 나아가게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모든 성도와 함께 그리스도의 충만한, 그리스도의 사랑에 대한, 그리스도의 사랑에 충만한 이해를 가게 되고, 그 다음에 지식을 초월한 18절에 지식을 초월한 사랑을 알게 되는, 그래서 이런 과정 속에서 이제 지식을 초월한 그리스도의 사랑을 이제 이성적으로 감성적으로 경험의 총합을 넘어서 성령이 주시는 영적인 계시 속에서 인식하게 되는 지식을 초월한 사랑.
그런 이제 사랑을 알게 됨으로 말미암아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모든 충만, 하나님의 존재 자체의 교제 속으로 들어가는 그 사랑이 그 지식을 초월한 사랑이 이제 충만, 그 하나님의 신적 존재 자체의 교제 속으로 들어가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뭐 사랑하시고 위하시는 그런 것도 충만이지만은 하나님의 존재 자체의 교제 속으로 들어간다. 말이 좀 어려운 것 같은데, 그러면서 연합의 실제화, 연합된 그런 진리 가운데 있지만은 이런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그 존재 자체와 실제적으로 온전히 그 영광 속에 이제 즐거워하는 실제적인 그 하나의 충만함을 누리게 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누리게 될 하나님의 충만, 예, 그것을 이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지식을 초월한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므로 말미암아, 여기 안다는 것은 이제 물론 경험적이고 관계적인 사귐적인 그런 알미지만은 이런 것까지도 초월한 지식을 말하는 거죠. 그 surpass 인간의 모든 이성과 감성과 느낌을 다 초월한 그런 사랑을 참 우리가 사모해야 되겠죠. 기도해야 되겠죠. 그래서 다비 형제님이나 켈리 형제님은 이것은 이제 3장 16절부터 19절에 이제 요약하기를 하나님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서 성령께서 속사람을 강건케 하실 때에 그리스도께서 믿음으로 우리 마음에 주재권을 가지고 거하게 평안히 거하시고 또 신자가 공동체 안에서 사랑 안에 뿌리가 터가 두게 되어지게 되고 그 결과로서 성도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존재적으로 거하는 것을 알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실질적인 삶 가운데 도덕적으로 그 사랑을 닮아가게 된다고 이제 켈리는 말하고 있죠. 그렇게 함으로써 신자는 지식을 초월한 사랑을 점점점 더 깊이 알게 되고 마침내 하나님의 모든 충만에 이르게 된다. 이렇게 이제 다비 형제님이나 켈리 형제님은 두 분의 이런 그런 내용들을 요약한다면은 이제 이와 같이 이제 정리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하나님의 사랑, 지식을 초월한 하나님의 사랑, 이 사랑은 이와 같은 영광과 성령의 내적 강화와 그리스도의 내주하심과 충만, 성령의 충만함과 그리스도의 내주하심과 사랑 가운데 뿌리가 박히고 틀을 굳게 하고 공동체적인 사랑을 통한 그리스도의 사랑이 충만케 되어지고 그러므로 지식이 초월한 사랑을 알게 됨으로 말미암는 하나님의 모든 충만, 이런 하나의 좀 프로세스랄까요? 이런 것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그 모든 충만 속에서 온전한 한 점 구름 없이 그 충만을 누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하게 되시고, 또 하나님께 우리가 영광과 찬송을 드림으로 그 받으신 그 영광과 찬송을 하나님께서는 에베소서 2장 보게 되면은 2장 7절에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 이게 초월적인 풍성함이죠. 지식을 초월한 것처럼 이제 지극한 하나님의 사랑의 지식인 것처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이 하나님의 영광들, 영광 안에 포함된 은혜와 사랑과 말할 수 없는 그런 복들이 그 자비하심으로 주시는데, 자비하심으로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모든 여러 세대에 나타내게 하는, 그 하나님께서 욥을 향해서 욥을 보았느냐 라면서 이 하늘의 권세 마귀에게 자랑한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 모든 만물과 모든 이후의 세대들에게 아들들이 되게 하신, 그리스도를 통해서 아들들이 되게 하신 그 지극히 베푸신 풍성함을 이렇게 전시하는 이와 같은 전시물로서 우리를 나타내는 것을 기뻐하시는, 이것이 어떻게 보면 우리의 가장 큰 또 영광이고 기쁨이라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하나님의 이 지식을 초월한 사랑이 뭐냐면, 이 사랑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은혜의 지극히 부요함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세대를 통해서 나타내는, 자랑하기 위한, 그렇게 될 때 이제 천사들도 공중의 권세 잡은 자들도 하나님의 구원의 그 위대한 경륜들을 바라보고 이제 하나님 앞에 경배할 수밖에 없죠. 그리고 우리가 정말 지금도 이런 연약함 가운데 거듭났고 연약 가운데 있지만은, 연약함 가운데 또 넘어지고 있지만은, 그러나 가장 높은 그 아들과 함께 하늘에서 앉혀진 것을 보게 될 때에 하나님의 이 구원이 이토록 심하구나 하는 것을 이제 그들이 비로소 더 온전히 알고 찬양을 드리게 되겠죠. 그래서 오늘은 지식을 초월한 그리스도의 사랑이 무엇이고 그 사랑이 어떻게 흘러내려왔는지, 또 이 지식을 초월한 사랑은 어떤 과정을 통해서 우리에게 초월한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게 되고 하나님의 충만함을 누리게 되는가 하는 것들을 살펴봤습니다. 이와 같은 충만함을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또 누려지는 삶이 되기를 주님 앞에 기도하게 되십니다. 이상 말씀 마치겠습니다.